잠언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줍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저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가장 부러워요. 무엇보다도 청년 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속사를 다 완성시켜 주시고 우리가 들려주신 거룩한 선물의 축복이 뭐냐면 통전적 준행론이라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문화선교 명령을 준행하라고 하는 거룩한 황송스러울 정도로까지 그런 사역을 우리에게 맡겼다는 것 자체가 그냥 하나님이 다 해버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종이라고 부르지도 않고 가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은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으로 내 주장으로 하질 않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는 그런 이제 종이 그렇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도 그런 용어를 쓰시기도 하시고, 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제 내가 너를 더 이상 종이라고 하지 않는다. 너는 이제 에, 내 친구야. 아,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거룩하고 복된 일이고 감격스러운 일인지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통전적 준행의 감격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성령께서 운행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뭐길래 에, 어떤 귀신들이 마귀가 아, 자네는 내 친구야. 그런 마귀는 없습니다. 그런 에, 귀신들은 없어요. 너는 내 말을 들어야지 되고 너 내 말 안 들으면 너 죽여버려. 너는 에, 이제 내 말을 들어야지 돼. 그리고 계속 겁을 주고 거짓말을 하고 절망감을 주고 좌절감을 주고 꼼짝달싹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도 가지도 못하고 어떻게 여러분들 귀신들이 마귀가 복을 줍니까? 우리에게 복을 주는 분들은 분명해요. 하나님만이 주시는 거야. 생사복은 하나님만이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그 목사님, 우리는 생사복이 다 우리에게 부여되고 구속사도 예수님이 다 완성하셨으니까 우리는 그냥 이렇게 뭐 눌러날라 하고 살다가 그냥 그 끝나면 되겠네요. 그럼 얼마나 진짜 비참한 인생이 되겠어요. 보면 보통 소위 종교들은 이렇게 무속신앙들은 전부 다 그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게 이제 목표가 되죠. 거의 보면. 그래서 귀신들도 그거를 자기들은 주지 못합니다. 근데 준다고 이렇게 사기를 치면서 어, 그야말로 우리가 어, 여러분들 인생에 사기를 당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쉴 많은 곳에 쉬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솔로몬도 부귀영화 공명을 다 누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솔로몬이 일찍 이제 그 권력을 왕이 되니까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의 아버지가 다윗이잖아요. 다윗처럼 하나님, 제가 이거 힘듭니다. 어떻게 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겠습니까? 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자네한테 내가 뭘 해줬으면 좋겠니? 그러니까 솔로몬이 뭐라고 구해요? 하나님, 지혜를 주셔야지 됩니다. 지혜를 주셔야지 제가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죠. 그래서 그 이제 그 당시에 지금부터 이제 수천 년 전 얘기니까 그런데 에, 재판을 하는데 에, 여인이 둘이 와가지고 서로 자기 자녀라고 하니까 솔로몬이 뭐라고 그래요? 어, 반씩 논아 가죠. 이러니까 그 여인가 진짜 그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반 나누면 안 되죠. 아, 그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자녀다. 이게 지혜죠. 늘 지혜를 받으세요. 하나님 주신 지혜를 받으세요. 귀신은, 마귀는 우리한테 지혜를 못 줘. 여러분들 아무리 여러분들 그냥 어디 가가지고 에, 뭐 이렇게 도 닦듯이 아 애쓰고 힘쓰고 뭐, 음, 주여를 뭐 삼창을 몇 번 하고 성경을 뭐 몇천 번을 읽고 주로 이단 사이비들 치고 성경 뭐 어, 어떤 목사님 상습적으로 자기는 성경을 뭐, 어, 뭐 툭하면 몇천 번 읽었다 그러고 이 사기꾼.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믿어주면 되는 거예요. 한 번 읽으면 되는 거를 뭐 이렇게 또 읽고 뭐 자꾸만 뭐 읽고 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고, 우리 말씀 많이 읽는 거를 누가 뭐라고 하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를 자랑으로 여기고 상대방을 이렇게, 에, 이렇게 두렵게 하고 에, 자랑할 게 없어가지고 아 내가 기도를 뭐 얼마나 많이 하고 내가 성경을 몇 번 읽고 성경을 뭐, 뭐 필사를 몇 번 하고 기껏 자랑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보면은요. 음? 에, 그거 아니에요. 보면 아, 그러고 보니까 부모님이 계시네.
어, 형님도 있네. 선배님도 있네. 너무 좋은 거야. 어, 잠 이렇게 들기 전에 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오, 어머니도 계시고 아버지도 계시고 할아버지도 계시고 할머니도 계시고 선배님도 계시고 너무 좋아. 아, 빨리 얘기도 나누고 그 저도 이제 육신의 형님이 계시는데 몸이 좀 저도 약했지만은 이렇게 에, 누구를 이렇게 해코지하고 그런 형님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그 보면은 지금도 마음이 짠한데 어디 나가면 친구들한테 많이 맞는 편이었어요, 보면. 그런데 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 형님이 너무 좋아요. 에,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에, 뭐 싸움도 잘 못하고 뭐 어, 그런 형이 있으니까 그게 아니고 우리 형 생각하면은 지금도 저는 마음이 이렇게 에, 짠하고 어, 형이 있는 거예요. 난 형이 있는 거예요. 이게 참 이게 음, 어디 가나 누나도 있고 형도 있고 너무 좋은 거예요. 고모도 있고 에, 이모도 이모님도 계시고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요. 에, 그래서 가끔 우리 고모님이 이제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면은 너무 좋은 거야. 에, 저는 에, 또 우리 선배도 있고 에, 지금도 제가 목사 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계세요. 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총장님들 만나면 너무 어, 이제 자주 바빠서 자주 이렇게 못 만났지만 가끔 이제 식사도 하고 이럴 때 보면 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진짜 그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면은 어, 그냥 시간이 훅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너무. 어, 전에 육신의 어머니하고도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거야. 어, 그래서 뭐 그 내용이 어쨌든 간에 아, 어머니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지. 오늘도 보니까 우리 이제 우리 교회도 보면 청년들이 결혼해서 이제 어머니가 되고 아버지가 됐는데 딸내미하고 이렇게 서로 얘기를 나누고 이런 모습을 보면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또 어떤 아들하고 같이 이렇게 화장실에서 서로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그런 게 너무 음, 예, 주로 이제 요즘 예, 옛날 어른들은 잔소리라고 하죠. 보면은요, 요 잔소리가요 감격스러운 소리야. 아, 선생님의 그 말씀은 보약이야. 에, 부모님들이 야, 너 차 조심하고 물 조심하고 늘 조심해라. 그 부모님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듣는 겁니다. 부모님이 없으면요 그런 얘기. 저는 이제 해외 생활을 좀 한 적이 있었는데 저희 어머님하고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가 들은 적이 좀 얼마 안 돼 그러면요 불안해지는 겁니다. 어, 그 괜히 불안해지는 거야.
에, 뭐 돈이 얼마나, 그러니까 제가 저 북아프리카 쪽에 있었으니까 그 전화비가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아랑곳하지 않고 그거 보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부모님하고 우리 어머니하고 대화를 나눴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야. 여러분들 감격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통전적 준행의 감격이라는 것은 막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일도 다 있네, 일도. <laughs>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에, 참 제가 존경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목사님들을 참 제가 존경해요. 목사님들은 항상 이제 하나님 말씀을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정한 시간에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이 너무 멋있게 보이는 거예요, 보면. 특히 또 앉아서 하시네. 이게 더 멋있는 거예요, 보면. 서서도 하지만은 앉아서 이렇게 눈높이를 맞춰가지고 우리 어린아이들한테 제가 이제 용돈을 얼마씩 주는데 <laughs> 너무 저는 행복한 걸 제가 맡은 거예요. 뭐 배역이. 요즘 아이들한테 돈 준다고 받습니까? 근데 그 어린아이들이 줄 서가지고 또 어머니 아버지 들어가지고 안수 받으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그걸 고사리 같은 손으로다가 애들이 뭐 돈 압니까? 그러니까 목사님 주니까 받고 그냥 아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니까 너무 여기가 바로 천국이에요. 이게 바로 하모니야. 이 부조화가 조화로 바뀌게 되고 행사 때마다 이제 참석해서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이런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직업이 있으니까 이제 손님을 맞이하게 되고 또 손님 얼굴을 알게 되고 말이 보면은요 인사도 하게 되고 인사하면 또 인사도 받고 어 제가 이제 이 주일마다 가서 이제 우리가 거의 단골처럼 된 오늘도 우리 남성교에서 이렇게 갔습니다만 거기 있는 분들이 아이고 목사님 어서 오시라고 그러고 반갑게 하고 저도 제 인사하고 서로 이렇게 또 뭐 하나라도 더 주려고 그러고 단골 손님이라는 게요 참 그렇습니다. 보면 우리 교회 청년들 보면 누가 시키질 않아도 곳곳마다 있는 데서 다 이렇게 하고 이 촬영하는 우리 이제 간사도 보면은 항상 이거를 사명감을 가지고 할 때 부러워요 진짜. 이렇게 특히 이 카메라 같은 거 이렇게 하고 또 녹음하고 이런 거 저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보면은 예, 누구 만나면은 그저 대화 나누고 얘기하고 이게 관계성이거든요. 보면 이 그 나라에 카페가 몇 개가 있느냐로 경제지수를 이제 안다고 하는 그런 어떤 카페 전문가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거기에 동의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관계성이잖아요. 카페에서 서로 만나가지고 내용이 어쨌든 간에 무슨 얘기를 서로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어떤 친구는 이제 거기서 책을 보고 또 노트북을 가지고 와서 거기에 또 이렇게 뭐, 그, 뭐 공부를 하고 또 대화를 나누면서 이렇게 교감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요 오늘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만 우리가 복을 주시고 우리가 위로를 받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바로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이 녀석 좀 내가 혼을 좀 내야 되겠구나. 에, 저는 그 흔한 혼을 야단 맞는 거를 좀 못 맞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우리 분한오리 얘기할 때도 뭐 그런 얘기하고 합니다만은, 저는 이게 쓰러지고 몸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옛날에 요즘은 아이들 야단 안 칩니다. 야단 치면 안 돼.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말로라든가 이렇게 또 이렇게 체벌을 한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근데 과거에는 에, 요즘 현대 교육이 달라진 게 그거예요. 체벌을 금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애들이 너무 말을 안 들으니까 이거 어떻게 이거 이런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체벌은 전도 반대입니다. 근데 에, 저 어렸을 때 그 당시 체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 매 맞는 아이들을 많이 봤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보면은 안 맞는 애들이 없어요. 보면은요, 맨날 매 맞고 어떤 경우는 학교를 가는 게 그냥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 되면 이게 머리가 크잖아요. 이 친구들은 진짜 매 맞으러 가는 겁니다. 그래도 말 안 듣죠, 보면. 근데 어, 이제 그런 시절이 있는데 저는 어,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야단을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어요. 상처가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 어머니나 아버지도 말을 좀 이렇게 낮추시고 높이지 않으시고, 또 우리 외삼촌 같은 경우에도 저를 너무 사랑하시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죄송스럽습니다. 진짜 저를 너무 잘해줬어요. 저한테 항상 인격적으로 대해주고, 이렇게 겨울이 되고 방학이 되면 아침에 이제 우리 외삼촌 만나가지고 어 이게 방에서 이제 방이 따뜻하잖아요, 겨울에. 그러면은 거기서 계속 이제 육이오 참전용사니까 그 전쟁 얘기를 하게 되면은 전에 얘기한 거에서 이제 이어서 얘기를 하지만은 에, 또 이제 계속 얘기를 하면은 또, 또, 이, 또 뭐 연속 드라마처럼 또 듣고 또 듣고 너무 좋은 거예요. 보면은 그럼 이제 때가 되잖아요. 그 옛날 참 먹고 살기 힘들었던 시절입니다. 어디 식당도 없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그때 이제 또 때가 되면은 같이 이제 조카를 위해서 음식을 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주고, 어, 이러고 항상 저를 걱정을 하고, 어, 저는 진짜 그리워요, 진짜. 어, 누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어, 그 가끔 어디 가다 보면은 할머니한테 할아버지들한테 손자들이 좀 야단 맞는 경우가 있어요. 보면은요. 그것도 저는, 저는 할머니가 없거든. 할아버지가 없으니까 그것도 부러운 거야. 그 흔한 야단을 못 맞는 거야, 제가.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선생님한테 야단 맞고, 요즘 야단 치면 안 되는 시대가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선생님이 있다, 교수님이 있다. 아, 이렇게 생긴 분이 목사님이고 교수님이네. 이게 여러분들 감격스러운 거야. 뭘, 뭘 일을 이루어내고 안 내고 그건 두 번째 문제고, 그거는 하나님이 하실 거야. 하나님만이 여러분들 완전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우리가 실수하더라도 하나님 바르게 잡아주신 하나님, 얼마나 멋있어요. 보면 여러분들 선배님이 뭡니까? 야, 너 그런 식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야지 돼 너. 야, 이게 얼마나 멋있어요. 보면은 아이들이 야, 너 그쪽으로 가면은 너 어, 위험해져. 그쪽은 안 돼. 너 이쪽으로 가야 돼. 아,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야, 이게 선배님이 없는 사람들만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오늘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 예, 그 훌륭하고 똑똑한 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겠습니까? 지혜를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지혜만 준 게 아니고 솔로몬만큼 지혜로운 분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정확한 거예요. 그리고 부귀 영화 공명도 다 주었어요. 야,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부귀 영화 공명까지도 하나님이 다 주신 거야. 물론 나중에 다 예, 솔로몬이 좀 실수했어요. 그 우상 숭배하고 이제 그게 큰 실수한 거죠 보면은. 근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야, 이거 감격스러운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부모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그걸 써가지고 목에다 메고 다녀. 딱 보는 거예요. 엄마가 뭐라고 그랬지? 아버지가 뭐라고 그랬지? 자꾸 보는 거예요, 보면은요. 아, 우리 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다 했어. 우리 아버지가. 어, 우리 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안 해도 되는데 이런 말씀을 나한테 다 줬어. 근데 아버지가 아니면 그런 말씀을 누가 하겠습니까? 가끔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놓고 이제 잘 이렇게 지도하는 걸 볼 때 이게 이제 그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이렇게 무릎에 앉혀놓고 잘 이렇게 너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이런 거 보면 그게 여러분들 평화예요. 이게 할렐루야야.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아이가 자꾸만 이렇게 이제 도약하는 겁니다. 아이들도 자꾸만 막 때리고 막 자꾸만 이렇게 예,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데 막 움직이고 그럴 때마다 잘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놈들 체벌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방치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이들을 방치하는 분들, 아 이게 때리지 말라니까 그냥 방치해버리고 그냥 뭐 에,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방치하면 안 돼요. 에, 어디 부모님 방치합니까? 우리 하나님 우리를 방치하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원하는 방향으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는 절대로 마귀가 귀신들을 끌고 가는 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옳은 길로 인도해 주는 거야. 여러분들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행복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예요. 야, 부모님이 돌아가셨어도 하나님은 아니지만, 아, 우리 부모님이 계셨네. <laughs> 내가 부모님 얼굴 닮았는데 뭐 성격도 닮았어요. 보니까 어? 걷는 거가 걷는 모습도 비슷하고. 나 어느 총장님하고 얘기하다 그래서 제가 고아들은 그 부모님들이 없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어, 부모가 없는 애가 있을까? 아, 그 얘기는 이제 잘 이제 이해되지만은 그 총장님이 이렇게 의아한 게 그게 맞는 얘기죠. 고아라고 그래도 본래 부모님이 계세요. 그 부모님은 어디서 어, 나타나진 않아도 주로 입양 간 그런 에, 자녀들이 에, 아 이제 성공했어요. 나름대로 그 분야에 에, 그때 그렇게 찾더라고요. 부모님이 그 당시에 그런 일이 있었겠지. 무슨 사연이 있었겠지. 그 무슨 사연이든 난 관계가 없고 그냥 나 엄마 얼굴 보고 싶어, 아버지 얼굴 보고 싶어, 나 그냥 한번 만나보고 싶어 진짜. 아, 뭐 용서하고 안 하고 이런 걸 떠나서 무슨 그런 일이 있었겠죠. 뭐 어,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는 얘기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한테 이런 말씀을 들려주시고 내가 다닐 교회가 있고 내 교회를 내가 마음대로 못하 얼마나 그 진짜 답답하겠습니까? 자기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어머니를 어머니라고 부르지 못하면 여러분들 귀신과 마귀한테 에, 그렇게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에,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한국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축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저는 축복이라는 말 나오면요 막 가슴이 두근거려요 보면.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저를 도와주질 않으면 저는 쓰러지는 병이 있다 보니까 벌써 죽었을 거예요 제가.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곳곳마다 병원이 많잖아. 아, 그래서 이 도심지로 오는 분들이 병원 있는 곳에 있는 게 뭐냐면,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권사님은 지방에 있다가 에, 이제 몸이 아무래도 아플 수가 있으니까 그 자제분들이 다 어머니 이 병원이 가까우니까 이쪽으로, 그래서 자녀들이 잘 이렇게 에, 이게 연세가 드시면 어린아이처럼 되잖아요. 그게 바로 효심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어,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에, 얼굴을 보면서 어, 주일 되면은 교회도 나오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이 통전적 준행이라는 게 어렵질 않아요. 항상 어, 무슨 일이 주어졌을 때 아, 이거 고생덩어리야. 여러분들 아이들이 항상 책가방에다 이거는 고생보따리 아니에요. 고생보따리가 아니야. 축복의 보따리야. 저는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이 어, 요즘 어린 아이들도요 가방이 굉장히 무거워요. <laughs> 뭐 이제 요즘 다 학교에다 갖다 두고 다니고 그럽니다만은 보면 우리 당장 우리 여기 학원에도 아이들이 보면 그렇게 부러워요. 어, 저는 뭐 학원 다닌 적도 없고 한 사람이니까 그런지 몰라도 이게 학원 아니에요. 학원에 이렇게 오는 애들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나이가 먹었지만 부러워요. 아, 제가 학원 다니구나. 원장님 만나러 어, 누가 가르칠까 궁금해 진짜. 저 학원에서는 뭘 가르칠까? 저 피아노 학원에서는 뭘 가르칠까? <laughs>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저는 지금 피아노, 우리 피아니스트가 피아노 치는 거 보면은 너무 부러워요 진짜. 우리가 항상 우리는 감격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여러분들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잘 걸어가는 것도 감격스럽고, 어, 여러분들 강아지들이 이렇게 막 걸어 다니는 것도 보면은 어, 그 얼마나 저게 집도 잊어버리면 어떡할까. 근데 자, 집을 찾으러 가요 보면은 또 잘 돌보는 분이 옆에 있고 그래 보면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들은 다 감격스러운 일이에요.